김나영노필터티비 핸드폰 거치대 앰플, 과자. 이 제품은 이니스프리 레티놀 그린티 PDRN 스킨부스터 앰플입니다. 이 제품은 25ml 용량으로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주로 피부 탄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기능성 화장품으로 주름 개선과 미백 효과를 인증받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초기 일주일간 저녁에만 사용하고 이후 아침과 저녁으로 늘려가는 방식입니다. 특히 레티놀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처음 사용 시 피부 자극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 앰플은 제주 녹차에서 추출한 PDRN 성분이 들어있어 보습력 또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마무리하자면 이니스프리의 레티놀 그린티 PDRN 스킨부스터 앰플은 다양한 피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효과적인 선택지로 보입니다. 꾸준한 사용을 통해 더욱 건강한 피부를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 제품은 조이룸 XMP맨 위 뉴 흡착 실리콘 휴대폰 맥세이프 거치대 고리형입니다. 이 제품은 오렌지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휴대폰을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맥세이프 기능 덕분에 자석으로 쉽게 부착할 수 있어 다양한 촬영 구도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흡착력이 뛰어나 유리나 매끈한 표면에 단단히 고정되어 사용 시 불편함이 없습니다. 제품의 크기가 작아 휴대가 간편하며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요리 중 레시피를 보거나 운동 중 영상을 시청하는 데 매우 유용하죠. 마지막으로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인 만큼 믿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여러분의 스마트폰 사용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이 거치대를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밀카 초코 무입니다. 이 제품은 960g 위 대용량으로 총 24개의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어 간편하게 즐기기 좋습니다. 소비기한은 2025년 3월 7일까지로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밀카 초코무는 부드러운 초콜릿 맛이 특징으로 열량은 한 봉지당 190kcal입니다. 달콤한 맛과 함께 바삭한 식감이 조화를 이루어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제품입니다. 특히 알프스 지역의 우유로 만들어져 더욱 고급스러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간식이나 디저트로 제격인 밀카 초코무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.